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미국 에너지 패권 박차, 미 이피에이 메탄 배출 규제 철폐, 원유 증산 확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미국 에너지 패권 박차, 미 이피에이 메탄 배출 규제 철폐, 원유 증산 확대입니다. 이 배경으로는 에너지 패권 탈환을 위한 미국의 노력이 있습니다. 지금 미국이 메탄 규제 철폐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원유의 증산에 있는데요. 월스트리트 저널에 의하면 미국 환경보호청 이피에이가 석유 기업들에 대한 메탄 배출 규제를 없애기로 하고 공청회를 통한 의견 수렴 절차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지금 그 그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생산 소비 단계별 메탄 누출 비중이라고 그래서 미국 환경보호청에서 나왔는데, 이게 어떤 거냐면, 음, <clears throat> 그 셰일가스나 셰일 오일에 대해서 지금 시추를 할 때 메탄이 얼마나 누출되냐, 지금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어, 시추와 파쇄 과정에서는 영 점 이 퍼센트, 생산에서 영 점 사 퍼센트, 운송, 과, 운송하고 가공 프로세싱에서 영 점 이 퍼센트, 이송 및 배관망에서 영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최종 사용 과정에서는 메탄이 거의 없죠. 왜 그러냐면 불을 떼버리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는 거의 없습니다. 자, 그러면 메탄가스의 그 왜 안 되는지, 왜 그걸 사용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일단 알아보겠습니다. 기후변화에 관련이 깊은 오염원이죠. 특히 지구온난화의 주범이기도 하죠. 그래서 메탄 배출 규제를 보면 지구온난화에 따른 기후변화를 대응하기 위해서 버락 오바마 행정부 시절 도입된 규정입니다. 그러면 버락 오바마 행정부 시절 메탄가스 규제가 무엇인지 알고 왜 이것을 폐지를 하려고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유전과 가스정, 파이프라인, 저장 시설에서 배, 배출되는 메탄을 특정해서 규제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규제에 따라 석유가스 회사들이 유정 등에서 유출되는 메탄을 탐지하고 차단하는 장비를 설치해야 한다. 특히 여기서 봐야 될 것은 차단하는 장비를 설치를 해야 된다라는 규정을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번 조치의 목적을 한번 보면 역대 최대 규모를 기록하고 있는 미국의 원유, 천연가스 생산을 규제 완화로 더 늘리, 늘리려는데 이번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목적을 통해서 생산 증가가 있는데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석유 자원의 개발로 미국의 에너지 지배력을 높인다라는 국정 비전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석유 개발을 많이 하게 되면 어떤 규제가 가능하면 지금 이란의 규제가 더욱더 가능하게 돼요. 그리고 오펙에서 지금 석유의 주도권을 갖고 있었는데 그 주도권도 약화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메탄가스 규제를 철폐를 하는 것만이 더 많은 그 셰일가스와 셰일 오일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많은 영향이 끼칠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셰일가스나 셰일 오일의 최대 매장량은 어디냐, 매장국이 어디냐면 중국입니다. 중국을 바라보면 그 지금 당장은 미국에서 많이 생산된다지만 이게 가스 가격이 오르고 점차 오르게 되면 그 중국에서 생산을 할 수 있게 되는 현상까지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자꾸 중국을 눌러버리고 다시 원유 가격을 튀게 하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생산도 못하게 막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또 있죠. 그래서 지금 규제 완화에 주력하는 트럼프 행정국인데 그 트럼프 행정부의 출범 후에 세계 최대의 산유국으로 도약을 했죠. 그래서 석유산업 시설 확충과 규제 완화에 지금 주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번 완화로 절약되는 금액을 한번 보면 에너지 회사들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억 이천삼백만 달러가량의 예산을 절약할 수 있을 거라고 지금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피에이 메탄 배출 규제 철회 시나리오를 한번 보면 로이터 통신에서, 로이터 통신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피에이는 규제 철회 계획을 확정, 확정되기 전 여름 수련 기간을 가진 후에 내년 초 마무리 지을 예정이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환경단체는 가만히 있지 않겠죠. 환경단체가 지금 발발을 할 예정입니다. 이 계획을 막기 위한 법정 소송을 지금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메탄을 이산화탄소와 함께 기후변화의 원흉으로 지금 지목을 하고 있는데요. 기후변화의 원흉으로 지, 지급, 어, 지목을 한 이유가 있습니다. 비영리단체인 환경보호기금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메탄은 전체 온, 온실가스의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지만 지구온난화 기여도는 이십오 퍼센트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미국 석유 기업들이 배출하는 메탄은 미국에 등록된 자, 전, 자동차의 이십오 퍼센트인 육천구백만 대가 뿜는 메탄의 양과 같은 양이다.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피에이 대응이 이렇게 발표가 돼가고 있는데요. 앤드류 밀러 이피에이 청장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석유와 가스 산업을 대상으로 한 불필요하고 중복되는 규제 부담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규제 철폐를 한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미국에서 천연가스 생산은 두 배가량 늘었으나 메탄 비중은 십오 퍼센트 지금 떨어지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피에이는 메탄 배출을 관리하고 스모그를 일으키는 휘발성 유기화합물 배출을 제한하는 이천십이 년 규제는 유지할 계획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 엔 이드살 이피에이 대기, 대기와 방사선 담당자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이 년 규제 덕분에 메탄 배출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된다. 에너지 회사들은 메탄 유출을 최소화하기 위한 인센티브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규제를 해도 상관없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환경단체는 이렇게 반박을 하고 있어요. 에너지 회사들이 메탄 유출 관리를 충분히 하지 못하고 있다. 부분적으로 천연가스 공급 과잉으로 메탄을 배출하는 게 비용을 절약하는 이유이기 때문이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미국의 셰일가스를 만드는 업체가 대형 에너지 기업들만 아니라 지금 소형 에너지 기업들도 많이 들어가고 있죠. 어, 그 무조건 땅만 파면 메탄가스나 메탄 오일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 그쪽에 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임대를 해서, 임대를 시켜줘서 그 이득을 공유하는 업체로 지금 많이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대형 에너지 기업들만 있지 않아요. 처음에는 소형 에너지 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고 지금도 소형 에너지 기업들이 많이 들어가는데 이제는 대형 에너지 기업들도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형 에너지 기업들은 기존의 메탄 규제를 찬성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역설적이게도 비피와 같은 대형 에너지 기업들은 기존 메탄 규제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주마다 다른 다양한 법보다는 규제가 확실성이 선호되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어, 특히 비피의 입장을 보면 특히 이해가 되는데요. 메탄 배출을 줄이기 위한 단계를 이미 밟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자동차 제조사나 전력사들도 반대를 하고 있죠. 세계 최대 자동차 제조사들 일부는 자동차 배출 규제를 완화하는 계획을 거부한다. 규제 철회는 산업을 둘로 나눌 수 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음, 어, 전체적으로 그 내연기관에서 전기자동차 기관으로 지금 바뀌고 있잖아요. 내연기관을 계속 돌리는 기업에서 자동차, 어, 전기자동차 기관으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boom up 띄우기 위해서는 내연기관들이 다 죽어야 돼요. 내연기관이 죽어야 되면 이런 규제가 철폐가 되면 내연기관들은 죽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현재로서는 내연기관들이 그 만들어내는 판매량도 하, 어, 하락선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동력을 만들어내는 자동차 업체에 따르면 점점 더 전기 자동차 쪽으로 앞으로 가고 더 많은 그 가격을 받을 수 있는 그 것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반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력사들 입장으로도 석탄 화력발전소에서 나오는 오염물질 배출 규제 완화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신념을 갖고 있어요. 대선 후보 시절부터 기후변화는 중국이 지어낸 거짓말이라는 신념인데요. 자동차 탄소 배출에 대한 규제를 완화시키고 이천십오 년 파리 기후변화협정 탈퇴도 지금 선언한 상태입니다. 이렇듯 대형 에너지 기업들이 규제를 찬성하는 이유가 따로 또 있어요. 메탄 유출 탈규제가 그들의 마케팅 메시지를 약화시키고 수요에 타격을 줄 수 있다는 우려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 그들이 그 메탄가스를 마-, 파서 에너지를 만들잖아요. 에너지를 만들고 가스 터빈을 그냥 돌려서 에너지를 만드는데 그 에너지가 만드는 게 청정 에너지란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런데 메탄 규제를 풀어버리면 이 청정 이미지란 이미지가 없어져 버리게 된다라는 거죠. 실제로 그 메탄을, 메탄을 파서, 아니, 천연가스를 파서 이렇게 만드는 게 정말 청정 에너지냐라고 의문을 갖는 것도 많은데 그 이유가 메탄 때문이에요. 그 메탄을 규제를 해야만이 청정 에너지란 이미지가 같이 갈 수 있는데 이렇게 규제를 하지 않으면 청정 이미지란 이미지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소형 에너지 업체들은 다른 입장이에요. 규제 준수에 따른 비용이 많이 증가를 하죠. 그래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미국이 에너지 싸움에서 이기고 에너지 선진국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메탄 규제를 해제를 하려고 합니다. 이 해제를 통해서 전 세계 에너지 시장을, 세상을 눌러버리고 특히 이란을 눌러버릴 수 있고 또한 수요 공급 곡선에서 자기들이 원하는 수요로 더 많이 수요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 규제는 미국 입장에서는 필연적으로 풀어야 되는 입장이 많이 된다라는 거죠. 이 상황을 보고 미국이 주도권을 갖고 있는 패권 전쟁의 패권국으로 더욱더 성장할 것으로 지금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는 인포뱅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